안녕하세요. 지식계여 한류를 꿈꿔라의 김성윤입니다. 지난 동영상에서 연애의 감정인 로맨스가 INTP에게 잘 스며들지 않는 원인이 INTP의 중독적인 생각 과다에 있다고 했습니다. 끌리는 상대에 대한 생각과 무엇보다 그 사람에 대한 느낌과 감정을 침투하지 못하게 하는 그놈의 논리적 생각 과다 말입니다. 이 문제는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생각을 자주 함으로써 쉽게 치료될 수 있다고 지난 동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방법으로 연인에 대한 생각이 계속 머릿속에 침투해 그 영토를 확장하는 경험을 하신 분은 분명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이 잘 통하지 않는 분들도 분명 있을 겁니다. 이런 분들은 대부분 INTP의 논리적 성격이 매우 강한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세상의 대상들을 연구하듯 이성을 대할 때조차 상대 이성을 분석하고 그 분석한 데이터를 논리로 읽는 작업에 여념이 없습니다. 그는 뭘 좋아한다? 그녀의 성격은 어떻다? 하면서 데이터를 모으고 판단합니다. 이런 분석적인 논리적 마음은 로맨스와 상대를 만지고 껴안기보다 먼 발치에서의 관찰을 요구합니다. 그래야 분석이 기가 막히게 되거든요. 그래서 분석을 열심히 합니다. <laughs> 음악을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조차 음악을 평가하기 위해 분석하다 보면 그 음악의 맛을 제대로 느낄 정도로 몰입하기 힘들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거리를 두어야 분석이 되는데 맛을 보기 위해서는 그 음악에 빠져들어야 하거든요. 로맨스는 분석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로맨스란 상대와 하나됨으로써 완성되기 때문입니다. 상대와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마음의 문을 열어야 합니다. 여기서 마음이란 감정을 말합니다. INTP의 감정은 돌밭입니다. 이성의 돌들이 감정을 쫙 덮고 있습니다. 감정은 INTP의 최대의 취약점이죠.
로맨스의 씨앗을 뿌리고 생각의 비를 내려도 이렇게 돌로 덮인 감정의 밭에서는 로맨스가 꽃을 피우기 힘듭니다. 물론 다른 성격 유형처럼 INTP의 로맨스의 밭도 비옥합니다. 여러분의 후대 삶의 욕망은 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 돌멩이와 돌덩이를 치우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의 핵심은 감정의 밭에서 이성의 돌멩이를 로맨스의 꽃이 피어나는 밭 밖으로 치우는 것입니다. 이성을 로맨스의 밭을 보호하는 돌담으로 사용하면 좋겠죠? 감정을 개발하기 위해 먼저 감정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INTP 여러분들은 자신의 감정을 잘 들여다보고 있으신가요? 잘은 아니지만 남만큼 봅니다 라고 말할 분이 많을 겁니다. 저도 과거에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저의 눈으로 저의 감정의 밭이 일반 사람들만큼 다양한 감정들이 자라지 못하고 게다가 이마저도 비실비실하게 자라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는 INTP의 거의 대부분의 공통된 특징입니다. 이런 감정의 돌밭에서 돌을 치우기 위해서는 먼저 돌 밑에 감정이 있다는 것을 확인해야 합니다. 감정의 돌밭이 정상이라고 생각하면 착각입니다. 인간에게 INTP가 잘 모르는 감정이 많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런 감정을 발견하는 방법으로 저는 명상을 추천합니다. 명상은 생각 내려놓기를 기본으로 합니다. 명상에는 크게 둘로 나뉘는데 하나는 생각을 끊고 마음이나 몸에서 일어나는 것을 관찰하는 위빠사나라는 통찰 명상입니다. 나머지 하나는 하나의 대상에 집중해 생각뿐만 아니라 마음과 몸의 느낌이 의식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사마타라는 집중 명상입니다. 이 중 첫 번째 방법이 감정을 개발하는 방법입니다. INTP들이 과다하게 쓰는 생각을 멈추게 해보세요. INTP는 감정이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단지 생각 과다로 감정과 느낌이 제대로 개발되지 못했을 뿐입니다.
명상인 위빠사나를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의자에 앉든 마루에 아버지 다리를 하고 앉든 일단 앉으세요. 그리고 허벅지에 올려놓은 손바닥에서 허벅지와 맞닿은 부분에 집중하세요. 또는 앉은 바닥과 맞닿은 엉덩이에 집중해도 좋습니다. 이는 생각을 가라앉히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비로소 일생 동안 생각으로 분주했던 의식이 차분해지고 조용해집니다. 그리고 마음과 의식이 맑아집니다. 흙탕물이 가라앉아 맑은 물에서 고기가 노니는 것을 볼 수 있듯이요. 그러면 비로소 우리는 마음에서 일어나는 감정들을 조금씩 볼 수 있게 되고, 그때서야 제대로 자라지 못해 희미한 다양한 감정들이 보입니다. 이런 명상훈련을 하다 보면 일상에서도 감정의 일어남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성욕으로 환원될 수 없는 낭만적인 감정을 보게 될 것입니다. 처음 보는 그 로맨스의 꽃에 세상은 컬러가 됩니다. 이제 여러분은 상대의 말에 설레는 코스모스 같은 자신의 마음을 마주합니다. 연인의 미소가 단지 머릿속에서 떠올랐을 뿐인데 자신도 모르게 입이 귀에 걸려 있습니다. 상대가 내 옆에 없을 때 쓸쓸함과 상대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가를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상대에 대한 감사함도 느낍니다. 상대와 이별이란 생각이 들면 막막함이 숨을 막습니다. 그 사람의 옆자리를 누군가가 나 대신에 차지한다는 생각만 해도 피가 거꾸로 솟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봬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